안녕하십니까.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사업 파트너이자 주치의로 활동하고 있는 경영지도사 김창영입니다. 예, 오늘부터 제가 시리즈로 그 인터넷 쇼핑몰 창업에서부터 운영, 소싱, 그리고 광고 이런 거에 대해서 시리즈로 한번 어, 여러분께 알려드릴까 하는데요. 오늘 첫 시간으로 인터넷 쇼핑몰 십 분 만에 창업하기를 시작으로 한번 인터넷 쇼핑몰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예, 첫 시간으로 오늘은 인터넷 쇼핑몰 십 분 만에 창업하기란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사실 뭐 제목이 조금 뭐 자극적으로 들릴 수 있겠지만은 인터넷 쇼핑몰은 사실 창업에서 폐업에까지 그 과정을 본다면은 사실 너무나 간단합니다. 너무나 간단한데 처음 하시는 분 사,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사실 뭐 어려운 거는 매 한 가지라고 봅니다. 이게 또 창업이나 폐업이 익숙, 그 늘 반복적으로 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창업에 대해서 상당히 어려워하실 텐데요. 오늘, 어, 창업에 필요한 간단한 서류적인 작업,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창업 순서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일단 창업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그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됩니다. 홈택스에서 간단히 뭐 컴퓨터상에서 가능한 거니까요. 홈택스에서 회원가입 후 신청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통신 판매업 신고증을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. 저, 그거는 통신 판매 신고증은 정부 이십사에서 온라인으로 신고가 가능한데요. 요거 통신 판매업 신고증도 발급받아야 되고요. 그리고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이라는 요 세 가지 서류가 일단은 완비가 되어야 각 쇼핑몰에 등록이, 등록할 준비가 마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 신청하는 과정입니다. 뭐 홈택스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요게 이제 홈, 국세청 홈택스 화면에서 사업자 등록, 어, 개인 사업자 등록 간편 신청, 그리고 개인 사업자 등록 신청, 뭐 법인 사업자 등록 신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서 그 저희가 할 거는 어차피 개인 사업자 등록 신청이고요. 그리고 간이과세자로 신청하는 거고, 그리고 간이과세자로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뭐 별다른 특별한 그 절차는 없고요. 일단 여기 국세청에 그 회원가입 하시고 로그인 하셔서 거기에 맞게끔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에서 이렇게 메뉴가 있으니까요. 요 메뉴를 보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정부이십사라는 사이트에서 통신판매업 신고를 해야 됩니다. 여기 통신판매업 신고 방법 이제 화면인데요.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은 일단 여기에 회원가입을 하시든 아니면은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시든 거기에 이제 거주지 주소나 그 사업자 등록증상의 사업장 주소지를 작성하는 데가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그 사업장 주소지를 정확하게 집어넣으시면은 그 해당 그 주민센터에 그, 그, 그 내용이 이관이 되면서 그 해당 주민센터에서 그 통신판매업 신고증을 발급을 받게 됩니다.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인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자 등록을 하시게 되면은 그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발급을 받습니다. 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아니면은 그 은행을 통해서도 요 이용 확인증은 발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등록증을 일단은 그 발급을 받으시면은 창업 절차는 완료가 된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사업자 등록증, 간이과세자로 이렇게 이제 사업장 소재지는 뭐 예전 같으면은 뭐 그 통신 판매업이 아니고 일반 그 음식점이나 그리고 도소매업을 하는 사업자라 그러면은 이 사업장 소재지를 상당히 그 세무서에서 꼼꼼히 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임대차 뭐 계약서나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요. 그 통신 판매업 같은 경우는 그냥 집 주소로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특별한 뭐 절차는 없습니다. 그냥 집 주소, 사업장 주소, 주소지를 집 주소로 넣고 그냥 등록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통신 판매 신고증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해당 그 거주지, 사업장 주소지, 그 주민센터에서 이렇게 발급 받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 같은 경우는 저는 아까 네, 말씀드렸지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렇게 발급을 받았습니다. 이렇게 받으시면은 요 세 가지를 일단 그 준비하시고, 그리고 주거래은행 통장 사본까지만 준비하시면은 뭐 창업에 필요한 서류는 그 인터넷 쇼핑몰 등록을 위한 서류는 이제 준비가 끝났다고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
예, 이상으로 간단히 일단 창업에 대해서는 알아봤는데요. 지금 사실 이렇게 창업을 하시면서 세 가지 이제 서류를 준비하게 되는데요. 요 드는 비용은 사실 그 통신판매업 신고증 발급받는 등록 면허세라고 해서 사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든다는 겁니다. 사, 사실 뭐 그 사만 원 정도가 창업 비용의 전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인터넷 쇼핑몰 같은 경우는 사실 그만큼 창업이 쉽고 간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는 일단 각 쇼핑몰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 쇼핑몰별로 한번 하나하나 짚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